안녕하세요 여러분, 헤루예요. 오늘은 제가 그 세 가지 액괴를 섞어볼 거예요. 그냥 뭔가 이 세 가지 액괴를 섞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섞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바로 영상을 어, 네, 시작해봅시다. 일단 섞을 액괴는 이 세 가지예요. 이렇게 세 가지 액괴가 있는데요. 일단 먼저 이 액괴는 반숙 노른자 액괴. 반, 반숙 노른자 액괴인데 진짜 느낌 좋고, 좋고요. 가지고 놀기도 되게 좋은 액괴예요. 이런 액괴고 진짜 느낌 좋아요. 근데 좀 양이 줄었죠, 지난번보다. 제가 막 가지고 놀다가 더러워져서 버렸어요, 조금. 그리고 얘는 흰자 액괴. 흰자 액괴의 다른 버전? 흰자 액괴를 좀 더 쫀쫀하게 만든 흰, 어, 조금 다른 버전이에요. 제가 흰자 액괴 만들기 영상에서 얘가 시간 지나서 쫀쫀하게 된 걸 했잖아요. 그거는 딴 액괴거든요. 딸, 딴 것 중에 빨간색 액괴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가 옛날에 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그게 아니라, 그게, 이게, 이게 제가 쫀쫀해진 액괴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 아직 영상, 여기서는 한 번도 보여드리지 않았던 건데, 어, 시간 지나서 좀 더 쫀쫀해진 그 액괴를 버렸어요. 굳어서. 근데 제가 이게 그건 줄 알아가지고 한 마리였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얘가 다른 버전이었어요. 그 흰자 액괴. 아무튼 얘는 흰자 액괴의 다른 버전 액괴입니다. 얘 진짜 느낌 좋아요. 적당히 탱글탱글하고 되게 쫀쫀한 느낌이 있어서 진짜 좋아요. 손에도 잘 안 묻습니다. 진짜 거의 안 묻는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마지막, 여기서 가장 큰 사이즈인데 얘는 제가 이 전전 영상인가? 이 전 영상에서 올렸는데요. 바로 흰자 액괴입니다. 진짜 느낌 좋아요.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안 묻어요. 손에 솔직히 당연히 안 묻죠. 근데 가끔 가다가 묻어요. 이렇게 꽉꽉이 해도 절대 안 묻고 이렇게 좀 세게 하면 묻어요. 근데 금방 이렇게 하면 떼지고요. 조금 약간 묽게 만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손에 하나도 안 묻습니다. 풍선도 잘 돼요.
그러면 바로 얘네를 섞어봅시다. 일단 먼저 여기다가 만들게요. 여기 흰자 액괴에다가 일단 흰자니까 노른자랑 섞어야겠죠. 그래서 반숙 노른자 액괴도 섞어줄게요. 반숙 노른자 액괴를 섞으면 계란 후라이, 어, 아, 조금 예쁘게 만들걸. 약간 쿠데타마처럼. 아, 좀 예쁘게 만들면 좋은데 계란 후라이처럼. 아무튼 그냥 섞을게요. 이렇게 됐는데 섞이는 과정이 약간 계란말이 섞어줍니다. 조금 단단해진다. 이상하게. 아, 네, 방금 반말 아니었고요. 약간 단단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하고 나서 물 넣어서 하면 되니까 상관은 없는데, 어, 진짜 단단해요. 아, 진짜 단단하다. 이렇게 뚝뚝 끊어집니다. 엄청 탱글탱글하기를 넘어서 단단하게 느껴집니다. 근데 손에는 확실히 덜 묻어요. 이제 요거를 넣어줄게요. 얘는 한 요 정도만 넣어봅시다. 얘 제가 진짜 아끼는 액괴예요. 얘는 만드는 방법을 까먹어서 넣어줄게요. 무슨 색깔 나오지? 주황색 나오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은데. 섞어주고 올게요. 얘네가 너무 단단해서 안 섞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얘를 조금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딴 거를 <clears throat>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줄게요. <clears throat> 갑자기 목소리가 이상하네. 부드럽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근데 훨씬 느낌이 좋다. 어, 근데 진짜 색깔이 만들어졌어요. 근데 실제보다 좀 더 빨간색이 도는 다홍? 약간 분홍기 도는 다홍인데 실제로는 살구색입니다, 여러분. 약간 조금 진한 살구색이에요. 어, 진짜 색깔 차이 봐. 대박이다. 얘를 부드럽게 해줄게요. 일단은 물 넣고 젤리 괴물을 넣어서 우려줄게요.
네, 이렇게 섞어주셨으면 이렇게 충분히 뭔가 잘 우려진 것 같으면 액체 괴물을 건져줍니다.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우려줄게요. 그 다음으로 얘네를 건져주세요. 어. 그리고 얘네 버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놓고 기다리셔서, 기다리신 다음에 막 이렇게 저, 젖어주시면 일반적인 이런 액체 괴물처럼 되거든요. 그럼 다시 재사용할 수 있어요. 아, 여기 더 있네. 네, 이렇게 건져내, 이렇게 우려주셨으면 어, 진짜 더 부드러워졌어요. 아까 전보다. 완전 느낌 좋다. 이렇게 아무튼 우려주셨으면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 다음으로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주니까 뭉쳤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카톡이 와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만져볼까요? 아직 안 만져봤는데 어떨지 궁금해요. 과연? <gasps> 대박. 어떡해. 너무 좋다. 아! 대박. 얘 너무 기분이 좋아요. 엄청 엄청 탱글탱글해요. 엄청 엄청 무리고 생명력도 대박. 진짜 저 앞으로 이 액계 사랑할 거예요. 너무 좋다. 여러분들 완전 좋으니깐요. 강추해드립니다. 완전 좋아요. 진짜. 대박. 완전 대박이에요. 진짜 좋다. 대박. 여러분들 얘는 이름을 아직 없, 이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만들어줄 건데 뭐라고 할까요?